어, 그러니까 수, 수업을 했는데 이제 뭐 수업을 다 찍을 수는 없어요. 그래서 뭐 선연습이라든가 명암 연습, 어, 뭐 이렇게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랬는데, 어, 이제 그런 것보다도 어, 뷰파인더가 시중에서 팔지 않기 때문에 뷰파인더 만드는 법, 활용법을 찍어서 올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찍는 건데요. 이제 제가 그 직원이랑 한 삼십 분 뒤졌나? 뭘, 어, 진짜. 화방이랑 화방 다 뒤지고요. 뭐 쿠팡, 뭐 별거 다 뒤져. 사무용품, 문구. 뭘로 할까? 그래서 이제 요게 두 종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요게 예를 들자면은 이건 제가 에이포로 샀잖아요. 에이쓰리가 있어요. 이거 두 배짜리. 예, 그러니까 이거는 테이블, 테이블에 놓는 이게 이름이, 어, 팝 스탠드라 그래요. 팝스탠드. 예. 팝 스탠드가 에이쓰리가 있고 에이포가 있는데 에이쓰리가 풍경화에 좋겠더라고요. 바람이 안 불었을 때. <laughs> 바람 불면 막 넘어가겠지? 이거보다 좀 큰 게 있어요. 그 밑에가 더 무-, 더 두껍고. 어, 근데 저는 좀 가벼운 걸 산 거고, 두꺼운 거를 사서 풍경화 야외에서 연습할 때 쓰면 좋을 것 같고, 나무나, 어, 풍경화 그릴 때. 이거는 정물화용으로 실내에서 아주 딱 좋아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끼우는 건데, 이렇게, 어, <laughs> 이쪽에서 끼우는구나. 네, 이렇게 끼워서 놓고, 어, 선, 그 정, 정물이나 풍경을 이 사이로 보는, 어, 뷰파인더인데 시중에서 안 팔고 자기가 직접 만들어야 됩니다. 이거 이렇게 만들어야 되는 거고. 그래서 이제 표준형인데 제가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. 수업 도중에 그려본 건데, 요게 이거랑 이거랑 이거의 차이점은, 이거의 두 개, 두 개의 차이점은 수평선이 있는가 없는가예요. 근데 우리가 수평선은 사실 눈으로 알 수 있거든요. 그러니까 좀 어쩌면은 이, 이게 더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. 그냥, 그냥 여기를 삼 등분해서 이렇게 긋는 게. 근데 이거는 거기에 수평선이 하나 더 추가가 됐다라는 차이가 있을 뿐인데, 과연 어떤 걸 표준형으로 할 것이냐, 이제 그건 자기 취향대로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이거는, 이, 이거는 조금, 글쎄, 이건 좀 실패한 것 같고요. <laughs> 실패한 것 같고, 정, 정식은 이거죠. 이건데, 예, 요거는 이 뷰파인더는 이거 세게 빼야 빠지, 빠지는 건가? 박 실장. 세게 빼야 빠지는 거야? 아, 그거 되게 단단하게 박히는구나. 근데 하지만 세게 빼면 빠져요. 빼서 이렇게 세워서 넣을 수, 이렇게 세워서, 예, 가로 세로가 다 가능해요.
가로 세로도 가능하고.
그래서 석고상이나 인물화 그릴 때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이렇게 놓는 거고요. 정물화하고 풍경화 할 땐 이렇게 하는 건데, 요거는 이제 이런, 이런 거하고, 어, 좀 다른데, 예전에 제가, 제가 벽화할 때 좀 말씀드려 볼게요. 그러면은 우리 이제 그 일랑 유승 선생님이 우리 스태프들이라고 그러니까 제자들한테 예를 들자면 벽화는 사이즈가 이래요. 여기 보통 한 십 미터 정도, 요게 뭐 한 이 점 오에서 삼, 사 이렇게 되는 건데, 이제 선생님 막 이렇게 벽화를 그려요. <laughs> 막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있다고 쳐봐봐요. 뭐 막 그렸어. 그린 다음에 워낙에 크기 때문에, 워낙에 크기 때문에 이거를 우리가 구획을 이렇게 나눠요. 벽화에다가. 그래서 이렇게 나누고 여기도 이렇게 나눠요. 이렇게. 그래서 여기는 A, B, C, D, E, F 이렇게 매겨요. 그 다음에 여기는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 이렇게 매겨요. 그래서 각 판이 다 분리가 되어 있어요. 그래서 A 일, A 이 뭐 이렇게 있는 거예요. <laughs> 그 다음에 뭐 D 팔, 뭐 D 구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그거를 처음에 이제 이렇게 그림을 작, 조금 작게 그려요. 그리고 그거를 우리가 이제 스태프들이 선으로 다 나눠요. 어, 나눈 다음에 그걸 그대로 벽으로 옮기는 거예요. 어, 옮겨서 그리는 거예요. 보통 그래서 이게 이 방식이, 이 뷰파인더 방식이, 어, 그러니까 작은 그림을 크게 옮길 때 많이 써먹어요. 이게. 그러니까 뷰파인더 그렇게 써먹는데, 정물화 연습을 할 때도, 정물화 구도를 연습할 때도 똑같은 방식으로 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니까, 음, 아까 제가 이렇게 했었는데, 어, 뭐, 이렇게, 이렇게 있다 했을 때도, 어, 이걸, 이걸 뷰파인더 이렇게 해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. 이런 식으로. 네, 네. 이렇게, <laughs> 이렇게 하니까 되게 잘 보이죠? <laughs> 어, 이렇게 해볼 수가 있고, 이거를 이렇게 나눠가지고, 이렇게 나눠가지고, 어, 어, 이렇게 해가지고, 고정된 뷰파인더라고 하면 이제 자기 나름대로 예를 들어서 이게 A, B, C, D, 일, 이, 삼, 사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. 연습할 때. 우리는 이제 이 벽화가 너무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할 수밖에 없는 거고. 근데 소소하게 자기가 집에서라도 아, 이 화병의 어, 윗부분이 에이 이에가 있구나라고 <laughs> 생각할 수 있다는 얘기지. 어, 에이 이에가 이렇게 있네. 그 다음에 뭐 비 이에가 이렇게 에이 이와 비 이 사이에서 이렇게 차지하고 있구나라고 우리가 자꾸 자기 혼잣말로 이렇게 얘기하면서 스케치를 할 수 있다는 얘기죠. 어. 그러면은 사실 이런 단계는 꼭 필요한 건 아니에요. 그림에 재능 있는 사람한테는. <laughs> 근데 그림에 재능이 없는 사람한테는 필요한 단계야. 그러니까 재능 있는 사람은 그냥 해요. 이런 거 가르칠 필요가 없어. 그래서 뭐, 아, 뚝배기는, 뚝배기는, 어, 씨 삼, 사 번에 걸쳐서 이렇게 있구나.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하면서 스케치북에 옮겨보는 거죠. 그러면 훨씬 쉬워요. 그러니까 벽화할 때도 이렇게, 이렇게 하지만 소소하게 정리할 때도 이렇게 이 뷰파인더를 사용할 수가 있다. 그래서 뭐 씨 삼 이렇게 되는 거죠. 여기 씨 삼. 오케이? 네. 여기까지만 하고 오늘은 수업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